자, 안녕하세요, 조입니다. 오늘은 이제 네 개 남은 이십오 랭크 중 엘프리모와 셸리를 이십오 랭크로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. 어... 브롤 볼에서 올려보자. 이거 되, 되려나 이거? 잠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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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 됐다 됐다. 오케이, 넘겨버리기. <laughs> 이거지, 엘프리모의 정석 플레이. 넘겨버려서 넣어버리는 거지. 이거 막을 수가 없거든. 딱 저 상황에서 엘프리모랑 일 대일이다? 못 막아, 못 막아.
Nope.
안된다. 아니 이거, 아, 나 참나. 오케이, 궁 채웠고. 이거 무조건 넣어놔야 돼요, 저는. 아, 다행이다. 아, 다행히 무조건 넣었고. 그래도 궁 하나 차면은 골 하나 넣거든요, 웬만하면. 근데 이제 다음이 고비인데 이제 또 한동안 두들겨, 두들겨 맞아야 된다는. 아, 졌다. 아, 라인전이 너무 쓰레기다. 잠깐만, 이거 엘프리모 나중에 찍고, 아, 셸리 먼저 찍어볼게요. 왜 이래? 아, 왜 이래? 아니, 너무 격하게 반겨주는 거 아니야? <laughs> 너무 격하게 반겨주잖아. 아, 오케이, 넣어주고요. 이거 넣어놔야죠. 이거는 못 넣으면 이상하고. 오케이, 크로우 시작해. 아, 제발 제발 넣어줘 넣어줘 넣어줘. 할 수 있어. 그렇지. 제발. 나 나이스. 좋아. 아, 세 판 이기면 된다, 세 판. 일단 셸리 먼저 완성하자. 엘프리모가 더 힘들어 보이거든요. 엘프리모가 해보니까 강하더라고. 쉽지 않은 상대더라고. 어? 따, 나이스. 틈새 좋았고. 엘프리모나 셸리는 이런 약간 억지로 골을 만드는 느낌? 이런 느낌으로 골 넣는 경우가 많아가지고. 오케이, 넣었다. 아, 아, 잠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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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만. 넣을 수 있지? 그렇지 그렇지. 좋아요. 상대가 자꾸 왼, 오른, 왼쪽으로 몰리는데 <laughs> 다 절로, 왜 다 절로 가 있어? 궁 채운 다음에 한 번에 팍 돌파해서 넣어볼게요. 오케이.
무빙 쳐주면서 아, 잡, 잡기 잡았는데. 아, 뭐야. 설마 먹히냐 이거? 백도에 아니지? 어, 그렇지. 아, 에바지. 아, 잘 뚫었는데. 아니, 상대 모티스가 공 잘 맞다 위치를. 아, 너무 아쉽네요. 너무 아쉬운 부분이고. 오케이, 나이스. 뚫었다. 오케이, 우리 팀 모티스도 잘한다고. 그렇지. 동점 만들어주고. 이러면은 마지막에 넣는 쪽이 이겨. 그건 아닌가? <laughs> 뭔가 느낌상 그래. 원래 약간 마지막에 골 넣는 쪽이 뭔가 느낌상 편안해가지고. 아씨, 뭐야 이거. 아, 벌침. 아, 겁나게 아프네. 공 일부러 안 잡기. 아, 오케이 오케이. 아니, 이럴 줄 알았다. 오, 제발. 나 패스할걸. 아, 그냥 패스할걸. 멍청아. 아, <laughs> 아 그냥 패스할걸. 아, 모티스 그 돌진 쓰는 타이밍에 슛하면은 뚫려가지고. 어, 나이스. 오케이. 막판이 왔습니다. 깔끔하게 왔습니다. 셸리는 깔끔하게 올리자. 아직 엘프리모도 남아가지고. 하지만 상대 라인업이 심상치가 않네요. 곱게는 안 보내준다는 마인드의 슈퍼셀식 매칭. 아, 이거 어떻게 이기냐? 아, 졌네요. 자, 한번 질 수 있어. 그거 진 것도 아니야. 어? 이거 뭐냐? 놔줘, 놔줘, 놔줘. <laughs> 아싸, 잠수 개꿀. 너무 행복하고. 아, 근데 상대 약간 수비를 좀 촘촘하게 세워가지고 못 넣을 뻔했네요. 벽돌샷. 거의 셸리의 초특급 필살기였죠. 잠깐만, 엘프리모 궁 쳐주면 안돼. 어, 뭐야 뭐야 뭐야. 진아야 뭐해. 아유, 내 이름 왜 불러. 자, 옆으로 빠지고. 아야, 슬로우 붙여주고. 아, 왜 이렇게 잘 맞춰. 자, 쉬었다 올게. 아, 아, 에반데? 아, 야, 아니 바이런한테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실수했네요. 오케이, 나이스 나이스. <laughs> 이거지 이거지. <laughs> 상대 현타 왔죠? 됐다 됐다. 아우, 겨우 이겼네. 모티스 위치가 예술이었다.
공공공공. 야, 진짜. <laughs> 야, 이건 진짜. 와, 수비 이거 셸리여서 수비했다 이거는. 리얼로다가. 셸리 아니었으면 누가 수비해 이걸. 와, 지렸다. 진짜 이거는 셸리여가지고 수비가 가능한 플레이어, 수비가 가능했다. 넣을 수 있나? 안 되지. 아직 끝난 거 아니에요. 상대 맥스에다가 제키여가지고 한 방이 있습니다. 조심해야 돼요. 딱 지금이다. 위기다. 맥스 제키 포코 한 방 진짜 무서워. 조심해야 돼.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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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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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어, 제발, 제발, 제발. 어, 나이스. 어, 뭐 뚫린 줄 알았네. <laughs> 한 방 너무 무서워, 쟤네. 막으면 돼, 막으면 돼. 오 초, 오 초. 에이, 이상한 짓 하지 마. 아, 그래, 그래, 오케이. 자, 찍어줬습니다. 데리라 고맙다. 데리라 고맙고. 아, 미안하다. 형 여기까지 할게. 이렇게 일단 셸리 찍어줬고요. 기분을 튕겨주고 바로 넣어주면은, 아, 까비. 너 이게 너 너 너 너 넣겠는데? 제발 넣었지? 할 수 있지? 아, 아, 오케이, 나이스. 자, 이제 엘프리모도 막판 왔습니다.